저 번갈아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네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너의 외조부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아멘. 디모데후서는 목회 서신이며 사도 바울의 13개 서신 중 가장 마지막에 쓰여진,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죽기 전에 쓴 서신이라 하겠습니다. 마지막 서신이라 감정이 개입할 여력이 있지만 편지 곳곳에 자신의 마지막을 암시한 듯한 문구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른 서신과는 달리 공적 서신보다는 개인적 서신에 가깝다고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개인적인 원망과 부탁이 편지 안에 상세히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보통 유명한 배우의 유작에 큰 의미를 부여하듯이 저 또한 제가 좋아하는 성경 본문 가운데 디모데후서가 꼭 들어갑니다. 사도 바울 서신으로 꽤 오랫동안 강의하다 보니 바울의 마음에 들어갔다 나갔다를 반복해서 그런지 저도 이 서신서를 읽을 때 마음이 요동치는 순간을 경험하기도 했습니다. 이 강해를 하는 동안 사도 바울이 마지막으로 디모데에게 하고 싶은 말이 무엇이었는지, 그는 무엇을 붙잡고 싶었는지, 그의 사명감과 그의 유언적인 내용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 모두 마지막 길을 떠나는 노 사도의 가르침에 귀를 기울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먼저 디모데후서에 대한 간략한 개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후서는 디모데전서 그리고 디도서와 함께 목회 서신이라고 불립니다. 즉 교회를 대상으로 쓴 서신이 아니라 목회 사역에 종사하는 개인에게 쓴 서신이라는 겁니다.
일반 성도들이 아닌 교회 지도자를 대상으로 쓴 서신이기에 성도 입장에서는 우리가 이 성경 본문을 읽을 필요가 있나 하는 의구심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교회는 성도들의 사역 참여가 활발하고 목회자와 성도의 사역 구분이 말씀 전하는 것 외에는 확연히 구분되어 있지 않게 교회 일을 열심히 하는 자 또는 앞으로 열심히 하려는 자들에게도 적용되는 말씀이라 하겠습니다. 이 서신서를 기록한 연대는 다양한 의견이 존재하나 대표적인 의견 하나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성경에 기록되지 않은 바울의 4차 전도 여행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AD 63년경에 바울이 로마에서 석방이 되고 이어 스페인을 방문하게 됩니다. 로마서에 보게 되면 그곳에 서바나라고 돼 있죠. 그곳에 가겠다는 계획을 서술하기도 했습니다. 64년도에 그레데 섬을 방문하고 그곳에 디도를 체류시킵니다. 이어서 65년, 66년경에 골로새와 에베소를 연이어 방문하고 에베소에 문제가 생겨 디모데를 체류시킵니다. 그리고 마게도냐에 와서 디모데 전서와 디도서를 작성하여 그들에게 편지를 보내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편지를 보낸 후 니고볼리에서 겨울을 보내고 67년경 로마의 제2차 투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디모데 후서를 기록한 것으로 사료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해인 AD 68년 네로 황제 막바지에 바울은 순교하게 됩니다. 이 디모데 후서를 기록한 목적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영적인 아들인 디모데를 만나고자 하는 목적입니다. 바울의 1차 투옥과 달리 2차 투옥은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1차 투옥 때는 가택연금 상태라 손님들이 자유롭게 그곳을 드나들 수 있었던 상황이었고 또 나름 그곳에서 복음을 전할 수 있었지만 2차 투옥 때는 사슬에 매여 추운 지하 감옥에서 보내야 했습니다. 그러므로 지병이 있던 바울은 정말 견디기 힘들었을 것입니다. 거기다가 박해가 점점 심해지니 누가를 제외하고 다 떠난 상황입니다. 외로웠던 바울은 아들과 같은 디모데가 보고 싶었기 때문에 디모데에게 자기에게 오라는 그 내용을 담아 편지를 보낸 것입니다. 두 번째는 자신의 사명이 끝나가는 것을 알았기에 복음 사역 계승 차원에서 디모데에게 최후의 권면과 가르침을 남기기 위함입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디모데는 바울을 보지 못했고 편지로만 그의 마지막을 접했을 뿐입니다. 아마도 디모데는 바울이 처한 상황을 직간접적으로 들었고 그래서 그런 안타까움을 표현했던 것 같습니다. 바울의 유언과도 같은 디모데 후서를 이제 한 절씩 살펴보면서 위대한 사역자였던 바울의 마지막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바울 서신은 발신자가 누구인지를 밝히면서 시작합니다. 그런데 오늘 편지의 서언은 평소와는 다른 단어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1절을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무슨 단어가 다른 서신서와 달리 더 기록되어 있습니까? 네, 바로 생명의 약속대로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부활의 약속을 말하는 겁니다. 당시는 네로 황제의 재위 기간으로 기독교 박해가 극에 달했던 시기입니다. 특히 로마 시대에 발생한 대화재로 극도로 여론이 안 좋았습니다. 사람들은 네로 황제가 불을 질렀다고 소문이 퍼져가던 때였습니다. 왜냐하면 평소에도 로마가 더럽다느니 한번 갈아엎어야 한다느니 했기에 그를 의심했던 것입니다. 사람들의 분노가 그 로마 황제 네로에게 향하자 네로 황제는 그 분노를 돌리고자 기독교인들이 불을 질렀다고 거짓 소문을 낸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독교인의 이미지가 최악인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기독과 관련된 죄수들이 죽어나가는 것은 당연했고 예수를 믿다 잡히게 되면 십자가형에 또는 십자가 틀에 박아서 불을 지르고 했던 일들이 벌어졌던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런 상황에서 옥에 갇혀 형을 기다리고 있는 사도 바울에게 무슨 희망이 남아 있겠습니까? 바로 생명의 약속, 부활의 소망만이 남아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인사말에 그 문구를 넣은 겁니다. 그냥 읽으면 넘어갈 문구라도 깊게 배경을 보면서 읽으면 달리 보이는 것입니다. 보통 사람이 나이가 들고 아프면 연약해지는 것이 당연하듯이 특별히 결혼을 안 한 사도 바울이 기댈 사람은 믿음의 양아들과 양아들인 디모데와 주님이었습니다. 그래서 옥에서 밤낮으로 기도하는 가운데 디모데가 많이 생각나서 그를 위해 기도하고 또 밤낮으로 기도하다가 주님을 향한 감사가 나왔던 것입니다. 3절에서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당연한 고백이라 여기겠지만 저도 인생의 말년이 온다면 이때까지 함께 해준 사모와 언제나 나의 삶을 이끌어주신 주님께 감사를 돌릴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전 세계를 무대로 전도하던 사도 바울이 옥에 갇혀 죽을 날만 기다려야 하는 이 상황이 안타깝게 여겨집니다. 감정을 이입해서 읽어서 그런지 자꾸 누군가를 찾는 모습에서 더 안타까움이 느껴집니다. 그런데 그런 마음은 바울 혼자만의 생각은 아닌 것 같습니다. 디모데도 현재 떨어져 있는 상황들이 힘든 것 같습니다. 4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라. 바울이 디모데를 찾는 1차적인 이유는 디모데의 눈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에베소에 디모데를 두고 올 때 그 둘은 눈물의 이별을 했을 것입니다. 디모데는 혼자 남겨지는 그 두려움과 앞으로 감당해야 할 일들에 대한 부담감, 또 영적 아버지와의 이별 등 여러 가지 복잡한 가운데 눈물을 흘렸고 그것이 사도 바울의 마음에 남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더욱 디모데가 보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2차적인 이유는 투옥되어 쓸쓸히 형을 기다리는 사도 바울에게 디모데가 온다면 자신에게도 큰 기쁨이 될 것이기에 디모데를 보자고 하는 겁니다. 서론에서 말씀드렸지만 현재 사도 바울 곁에는 모두 떠나고 의사 누가만 남은 상황입니다. 건강하게 사역할 때는 사람들이 많이 오고 찾아오지만 박해가 심해지고 옥에 갇히니 더욱 왕래가 끊어진 것입니다. 사실 목회자가 현역에 있을 때는 찾는 사람도 많고 안부 전화도 많이 하지만 은퇴하게 되면 사람들이 거의 찾지 않아 외롭다고 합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우리 교회를 거쳐간 지난 목사님들에게 연락하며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설이나 추석 명절 때는 좀 불러서 말씀도 듣고 또 격려금도 드리고 덕담도 듣고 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우리가 진정으로 지난 과거와 상처로부터 극복하려면 이런 것이 가능해야 하지 않을까 조심스레 의견을 내봅니다. 그리고 다음 절에서 바울이 디모데를 보고 싶은 세 번째 이유가 언급되고 있습니다. 5절 전반절입니다. 이는 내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바울이 기도 가운데 생각났던 것은 디모데의 거짓 없는 믿음이었습니다.
왜 바울이 디모데의 거짓 없는 믿음이 생각난지는 그의 머릿속을 들어가지 않고서는 알 수가 없으나 추측하기는 지난 주일 새벽에 말씀드린 대로, 새벽 설교 때 말씀드린 대로 플래시백 현상처럼 과거에 찬란했던 기억 중에 잊혀지지 않는 보석처럼 생각나는 추억이 바울과 디모데 사이에 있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 디모데가 거짓 없는 믿음의 모습을 보였고 그것이 죽음을 앞둔 노사도의 기도 가운데 그 모습이 떠올랐던 것입니다. 우리 손 목사님이 청소년들에게 자주 이야기하는 것처럼 본인은 기억하지 못해도 말씀은 기억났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아니요. 사람이 기억나야 그 말씀과 그 함께한 시간들이 되살아나는 것입니다. 저도 여러분과 언젠가 헤어지겠지만 우리가 함께한 시간 가운데 시간이 지나 기억나는 무엇인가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 홍 목사님은 이런 사람이었지. 홍 목사님 하면 이런 말씀이 기억나 등등. 최근에 한 청년이 다른 목사님에게서 어떤 성경 본문에 대한 설교를 듣다가 제가 했던 설교 말씀이 생각나 문자를 보내온 적이 있었습니다. 정말 그 문자를 받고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전한 말씀이 그에게 가서 어딘가에 심겨졌구나. 그래서 그 말씀을 보고 나를 기억하는구나 하며 감동했던 것입니다. 거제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저에게도 여러분이 특별하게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특별히 이 새벽 예배에 오시는 분들은 더욱 말입니다. 아마도 여러분이 자주 앉던 자리까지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 우리 권사님 매일 새벽마다 저기 앉았는데, 아이고 우리 장로님 매일 이 자리에 앉았는데, 최근에 우리 김철석 장로님이 감기로 며칠 안 나오니까 계속 그 자리가 눈이 가더라고요. 무슨 일이 있으신가 뭐 하는 그런 마음들 말입니다. 우리의 이 모습도 주님이 반드시 기억하실 것입니다. 주님께 기억나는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디모데후서는 제가 좋아하는 성경 본문인데 설교 가운데 매우 감성적이 될까봐 염려가 됩니다. 사도 바울의 마지막 서신이다 보니 다른 서신과 달리 감정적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서신을 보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자와 같은 감정선을 유지하며 읽으면 안 보이는 것들이 보이게 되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개인적인 서신을 보내면서 그를 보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첫째는 그와의 눈물의 이별 때문이고, 둘째는 디모데로 인해 바울이 위로받기 위해서이며, 셋째는 너와의 신앙적인 좋은 추억이 생각나서 그 추억을 같이 나누고 싶어서입니다. 그런데 보고 싶은데 뭔 이유가 있겠습니까? 믿음의 길을 가는 동역자에게 같은 길을 가는 것만으로 든든하고 힘이 되는 것입니다.
혼자 이 길을 끝까지 갈 수 없습니다. 서로가 붙들어주고 보듬안을 때 우리는 끝까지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변에 있는 믿음의 동역자를 주심에 감사했으면 합니다. 여러분이 시험 들고 아프면 이들이 여러분을 위로해주고 붙잡아 줄 것입니다. 저도 여러분을 붙잡을 것이고 여러분도 저를 붙잡아 주십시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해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도된 사도 바울은 아버지 인생의 마지막에 이르러서 아버지 그의 모든 그 감정들을 소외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반드시 깨닫고 또 그 가운데 우리가 무엇을 붙잡고 살아야 하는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에게 믿음의 동역자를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가는 그날까지 이 믿음 굳게 지키며 믿음의 동역자와 함께 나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함께 가는 길들이 더 축복의 길임을 깨닫게 도와주시고 함께 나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고 서로를 포용하고 안고 나아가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